언니 우리 이제 뭐 들어갈까? 들어가서 뭐 하고 놀아요?
응, 들어가서 놀아야지. 애들 올 때까지 우리 자유시간 노는 거야. 아, 경호야 노래할래? 여기 노래방 기계 있잖아.
그럴까? 소화시킬 겸?
약간 그런 게 있다. 샴푸의 요정.
오. 오.
나나나나나. 와.
시간 갑니다.
잠깐만요.
가서 주무세요.
네.
베개 가지고. 우리 그냥 놀고 있을게.
맞점?
커피 올 때까지 잠깐 누워있어 언니.
잠깐만 누워있을게. 어우, 나 왜 이렇게 갑자기 졸려.
너무 일찍 일어나셔가지고 늦게 주무셨는데.
무슨 소리야. 누나, 우리 저 어디 저기나 갔다 올까?
언니 우리도
누나 자는 동안 이렇게 한번 셋이서 산책이나 한번 갔다 올까?
어딜 가? 너 둘이 갔다 와 니네.
언니 우리 그럼 밖에 나갈까요 진짜?
둘이 나갔다 와.
우리 뭐 둘이 나가서 뭐해요?
우리 둘이 얘기 많이 했어요.
네.
둘이 나갔다 오면 되겠다. 야 둘이 나갔다. 아유 둘이 나갔다 와. 기분 속 빠져가지고 오늘 아침에 <laughs> 게임하다가 눈물 나가지고. 우리 그거나 그냥 듀엣으로 하나 불러볼까? 이제는 우리 헤어져야 하는 거 뭐지? 이문세. 그냥 우리 이제 이별하니까 불러보자고.
네. 임자.
우리는 오늘 헤어져.
이렇게 우린 헤어져야 하는 걸
설거지 하더나
알지 너?
서로가 말을 못하고.
서로가 말을 못하고.
탁자 위에 물로 쓰신 마지막 그 한마디 서러워 이렇게 눈물만 그대여 이제 안녕.
이렇게 하는 거야 그냥.
근데 가사가 진짜 좀 슬프다.
소름 장난 아니야.
물로 탁자에다가 그대여 안녕.
탁자에 물로 쓰신.
야, 어떻게 나가야 되잖아. 애들 올 때쯤 자 빨리 나가래. 그래 누나 미역국 간다고.
후딱 갔다 오자, 후딱.
시간이 없어, 빨리 가야 돼. 야, 그럼 생크림이랑.
내가 커피 챙겨서 나와서 실어 놓을 테니까.
나는 꽃을 보고 있어.
응. 오케이, 그러면 바로 출발해. 뭔가 바빠, 뭔가 바빠, 그렇지?
야, 준면이 전화 왔어.
왜?
몰라, 우리 오빠 어디 갔냐고 눈 돌아가고 가겠다.
지금 미역 불리고 해야 되잖아, 지금 빨리. 그럼 정아 누나는 혼자 안에 있는 건가?
누나, 차가 한 대 더 남긴 했다는데.
어?
차가 한 대 더 남아있긴 한데 걷는 거 좀 그러면 드라이브는 할까 여기?
어. 나갈래 그럼?
어, 우리 셋이 나가.
가자, 가자. 산책, 산책. 나가자.
네.
근데 우리 언니 이렇게 괜찮을까? 나가자.
고마워요 누나, 같이 가주셔서.
그럼 같이 가야지. 아니.
그 물가 저기 눈물로 그 쓴 거는 누구 아이디어야? 정말 좋았어.
어, 그거. 여기 해변가 우리 너네 어제 안 걸었지?
어.
네.
분명 얘가 오래 외출할 것 같지가 않아.
하나, 둘,
셋.
가보자. 줘야지.
여기 셀카 하나 찍자.
같이 찍어요.
같이 하나 또.
문자 왔어. 야, 윤경 선배 문자 왔어.
뭐라고?
왜 왔지? 야, 지연아, 정아 누나 미역국 해야 되니까 차라리 니네가 이쪽으로 나온다고 준면 누나한테 얘기하는 거 어때?
지금?
지연아, 정아 누나 미역국 해야 되니까 차라리 니네가 이쪽으로 나온다고.
임지연이다.
좋다. 사실 이런 거, 조심.
임지연이다.
어? 어? 좋다. 사실 이런 거, 조심.
임지연이다.
잠깐만, 잠깐만. 어떡하지? 잠깐.
가 있어.
아니,
내가 먼저 내려.
아, 내려, 데리고 와.
내가 먼저 언니! 언니!
샀어?
아, 다 샀어요.
다 샀어?
아, 그 빵이랑 커피랑 좀 사왔어요.
응, 갔다가 이게 한번
우리 사진 찍자.
사진 한번 찍고 이렇게 그래, 그래.
제 화장실 너무 급하다 그래서 먼저 갔다 와.
저 먼저 들어가 있을게요.
아, 그래, 알았어, 알았어. 금방 찍고 갈게.
왔다.
와, 지연 누나는 중간에 만나서 케이크 들킬까 봐 그냥 내려서 갔어요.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좋아, 뭐, 됐어, 가자.
언니, 언니도
누나,
아니, 안 찍어도 안
찍어야지.
누나.
안 찍어도.
아니, 한번 갔다 와요.
야, 빨리 와.
빨리 갔다 와요.
언니도 와요.
와요.
알았어.
음악 틀면 나갈게, 그러면.
어씨, 소리 엄청 크네.
오고 있어, 오고 있어. 왔어, 왔어.
세월이 가면
미쳤나봐.
잘했어. 잘했어. 재욱아, 왔어, 왔어. 커피 샀어. 이거?
누나, 아니 계속 자.
아, 진짜?
아니, 피곤한가 봐.
피곤한 게 아니라 아까 봤는데 아 이러고 일어나더니 아 왜 이러지? 평상에서 저쪽 안에서 좀 시끄러울 것 같아가지고.
평상에서?
아, 그래?
어.
야, 빵은?
빵!
언니 빵!
야.
어.
우리 빵잔치예요, 빵잔치.
고마워. 나는 크림빵.
너 먹어. 일로 와. 왜 거기 있어?
나 화장실 잘 못 가가지고.
어.
지금 솔직히 컨디션이 막 엄청 좋진 않아요. 드세요, 드세요.
너도 그 가스약 먹을래?
괜찮아요, 형.
하나 남았어.
아, 괜찮아요.
근데 지금 화장실을 기다리는 자세야?
아니, 기다리는 자세라기보다 뭔가 좀.
빵 맛있어요?
어. 남이 해준 건 다 맛있어.
누나 더 맛있는 빵 있는데.
뭔데? 뭔데? 뭐야? 뭐야?
뭐지?
야, 뭐야? 어머.
아, 불 꺼지면 안 돼.
우와.
어머, 어머. <laughs> 나 미쳐버리겠네.
Happy birthday, happy, happy birthday.
어머.
Happy.
언니 왜?
꺼진다, 꺼진다.
꺼진다, 안 돼, 안 돼, 안 돼.
빨리 불어! 빨리 불어! 불어!
아니, 왜? 아.
소원 빌고.
왜 울어?
코끼리 코 이만큼 돌고.
불어, 불어, 불어. 생일 축하해.
언니. 한참 남았는데. 너무 감사합니다, 언니. 진짜 감사하고. 아우, 너무 고마워요.
귀여워.
아, 나 이거 아니, 어제도 아니고 내일도 아니고 모레, 내일 모레 근데 산지직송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어쩐지 자꾸 나가라고 그러더라. <laughs> 아, 나가기 너무 싫은데.
눈치가 백단이어가지고 세상에.
아, 사실 누나 어제 우리 팬케이크부터 계속 들켜가지고.
그게 팬케이크 원래는 만들어서 아니, 그 사람 왜 열어보시는 거예요?
내가 케이크 만들려고 그 산 거란 말이야.
그리고 아까도 갑자기 케이크 먹고 싶다고
아, 미쳤나 봐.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생일 축하해요, 누나.
아, 진짜 웬일이야. 나 오늘 아침부터 진짜 웬일 하루 종일 우네. 아, 너무 감사합니다.
We are lying, tell you the truth. Sometimes we live and easily die. Alright, it's faker. Shout it out, what you want for the world. Money, honor, beauty, everything you want. Play with a mask to hide the truth.
엄마. 안녕하세요.
혜인아.
네. 안녕하세요.
혜인아, 너 왜 왔어? 왜 왔어?
안녕하세요.
너 지금 어, 아니야. 뭐야? 뭐야?
안녕하세요.